안녕하세요. 주식조아입니다. 제가 오랫동안 원래 커피값 계좌 같은 경우 한 주 또는 두 주 동안, 두 주 정도에 한 번씩은 계좌 현황을 좀 올려드릴 생각이었는데요. 개인적으로 6월 말부터 7월 초까지 좀 개인적인 일이 있어가지고 영상을 좀 공유를 많이 못 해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제가 근데 이제 각 주차마다 제가 영상을 못 올려드렸지만 계좌 현황은 일단 이렇게 캡처를 해놓고 있었습니다. 지난번에 17주차까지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결론적으로 18주차, 19주차, 20주차, 21주차까지는 특별한 저도 좀 바쁘고 그렇다 보니까 개인적인 일 때문에 매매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여러분들께 월급날 이렇게 25, 30만원 정도를 납입하기로 했었죠. 그래서 이제 아마 19주차가 6월 25일이 제 월급날이었기 때문에 이제 원금이 150만원에서 이제 30만원을 납입해서 원금이 이제 180만원이 되었고요. 예수금으로 납입한 30만원은 그냥 계속해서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개인적으로 증시 동향도 체크는 하고 있었는데요. 본계좌 같은 것 때문에 계속 보고 있었는데 6월 말 때부터 6월 19일이죠. 18주차 6월 19일부터 지난주까지 증시에도 큰 상승이나 하락, 방향성 없이 그렇게 조금 횡보했던 그런 장인 것 같습니다. 18주차부터 한번 보면 18주차 때 보면은 원금은 150만 원이고요. 평가손익이 한 12만 원 정도 됐습니다. 종목별로 보면 특별히 크게 두각을 나타내거나 그런 종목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엘지에오시스나 두산밥캣 정도가 이때 18주차 때까지 수익률이 조금 높았던 편이고요. 특별한 큰 상승이나 큰 하락은 없이 진행될 것 같습니다. 19주차를 보시면 19주차 때 이제 30만원 월급날이었기 때문에 납입을 해서 이제 원금이 180만원 정도가 됐고요. 수익 금액 같은 경우는 이제 5만 원으로 많이, 6만 원 정도로 많이 줄었네요. 이제 보시면 이때 장이 조금 이때부터 빠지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제 아모레 G나 서한, 삼성증권, JYP 이런 것들이 조금 이제 하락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20주차 7월 3일 7월 첫째 주죠. 20주차를 보면은 조금 더 한 10만 원 정도로 이제 상승을 해서 조금 평가 금액이 얼마였죠? 6만 원 정도였다가 이제 10만 원 정도로 상승을 했네요. 상승을 했던 것들은 큰 제이와이피가 많이 달라졌던 것 같습니다. 제이와이피가 마이너스 4% 정도였던 것들이 이제 제이와이피가 21.25% 정도로 상승을 했네요. 사실 이 지금 커피값 계좌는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요것들은 신경을 못 썼는데, 제 본 계좌에서는 JYP 같은 경우는 좀 매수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상승을 한 거를 좀 알고 있고요. 다른 상황에서는 크게 변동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냥 진행이 됐었고요. 마지막 지난주 21주차를 보면은 또 이제 한 10만원 정도였다가 한 7만원대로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조금 두각 JYP가 많이 상승을 했죠. 또 이때 이제 보면은 JYP가 여기서는 이제 한 주밖에 없는데 JYP가 상승을 많이 했고, 이제 다른 것들은 비슷하게 진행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된 것 같고요. 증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좀 횡보를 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최근에 보면 중국 증시 같은 경우는 국내 증시와는 다르게 조금 상승을 많이 먼저 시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앞으로 이제 1년, 2년 정도의 증시는 미국보다는 이제 중국이나 한국과 같은 신흥국 증시가 조금 더 많이 상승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미국 증시 같은 경우 거의 5년, 6년 정도 상승을 했죠. 반면에 이제 중국 증시나 중국 증시 같은 경우도 2014년도에 한번 상승과 폭등과 폭락을 반복한 이후로 5년 정도, 6년 정도 횡보를 했고요. 국내는 아시다시피 10년 정도 횡보를 했죠. 그래서 최근 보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안타까운 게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국내 증시는 미래가 없다. 여러 가지 이슈들도 있죠. 양도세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가지고 미국 증시나 이런 것들에 많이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최근에 보면은 테슬라에 대한 앨런 머스크 이런 주가에 의해서 주식을 상여로 받았죠. 월급을 주식으로 상여를 받아서 이런 것들이 많이 이슈가 되면서 이제 많은 분들이 미국 주식에 흥미를 가지시고 테슬라나 아마존, 구글, 알파벳 이런 것들에 버크셔웨이는 A가 아니고 버크셔웨이 B주를 투자를 하시겠죠. 너무 비싸니까. 마이크로소프트나 이런 것들에 투자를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우려가 되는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미국 증시는 어느 정도 제가 볼 때는 상투 같거든요. 상투 같고, 오히려 이제 국내 증시나 이제 이런 중국 증시나 이런 것들이 10년 정도 횡보하다가 이제 10년의 기다림 끝에 이렇게 빛을 볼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제 그런 시기에 어떻게 보면 엇박자 매매를 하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좀 우려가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물론 이것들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저 믿고 예를 들어서 한국 증시에 투자를 하셨다가 제가 생각하는 것과는 반대로 미국 증시가 상승을 하고 국내 증시가 하락을 할 수도 있으니까요. 어떻게 보면은 10년 동안 횡보했는데 지금 하락 상승할 확률이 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니까요. 아무튼 그러한 것들은 제가 볼 때는 미국 증시를 투자를 하시더라도 미국 증시들의 이익과 이익 추정치와 PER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한번 보시고, 국내 증시 같은 경우도 이익 추정치와 앞으로의 PER 이런 것들을 한번 보시면서 과연 어디 시장이 더 고평가돼 있고 어느 시장이 앞으로의 상승 확률이 높은가 이런 것들을 한번 고려해 보시고 투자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1년 반 정도 전에 미국 증시를 투자를 했었다가 한 10% 정도 수익이 내서 이제 다 정리를 했었는데요. 아니 근데 좀 그랬습니다. 10% 하는데도 양도소득세 250만 원 이상의 금액에 대해서 양도소득세가 부담되고 막 이래 했었는데, 그런 것들은 <laughs> 조금 미국 증시에 저한테 있어서는 매력이 떨어지는 그런 요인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국내 증시도 그렇긴 한데, 개인적으로 국내 증시도 2천만 원까지는 소득공제 양도소득세를 부과하지 않는다고 하죠. 제가 보기로는. 그러면은 부부가 예를 들어서 제 명의로 하고 와이프 명의로 하면은 4천만 원까지는 양도소득세를 어떻게 보면 안 낼 수도 있는 건데, 앞으로 실제로 실행을 할 때 어떻게 진행될지는 모르겠지만요. 근데 1년에 4천만 원씩 정도는 이제 명의를 바꿔서 하면 내지 않는 건데, 과연 이제 그거에 대해서 그렇게 걱정할 단계인가라는 것들은 조금 의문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볼 때는 물론 이제 많이 투자하시는 분들이나 억대 투자하시고 이런 분들에 대한 것들은 조금 이제 했는데, 분할 매도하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매매할 때 일부러 하락한 그 양도소득세 같은 걸 피하려면 하락한 종목들을 다시 팔았다 사는 방법도 있고요. 아무튼 이제 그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저도 근데 개인적으로 양도소득세를 내는 거에 대해서 찬성은 아닙니다. 찬성은 아니고 반대의 입장인데요. 반대의 입장이긴 한데, 근데 과연 그렇게 우려할 정도인가? 왜냐면은 주변에 그렇게 매년 4천만 원 이상씩 주식으로 돈 버는 분이 흔하시진 않잖아요. 흔하시질 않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한번 드려볼고요. 근데 개인적으로 지금 시행하려는 양도소득세 정책에는 제 개인적으로도 조금 손봐야 될 부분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예를 들어서 양도소득세를 내더라도 장기로 투자하는 사람들에 한해서는 예를 들어서 3년 5년 정도 이상 투자를 한 다음에 이렇게 매매를 하는 경우에는 양도소득세를 부과하지 않는다던가 아니면 거의 적게 한다든가 라는 식으로 양도소득세를 좀 해줘야지 장기 투자를 유도할 수 있고 그런 것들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아무튼 그렇게 잘 마무리가 되길 바라보고요.
이제 다음 주부터는 제가 좀 바쁜 일들이 끝났기 때문에 원래 커피값 계좌를 좀 시작을 할 때 뭐 지금 보시는 분들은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처음에 커피값 계좌를 시작할 때 보면은 제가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10가지 원칙에 의해서 이제 회사에 대한 점수를 측정 매기고 그 점수에 의해서 매매를 하기로 말씀을 드렸었죠. 이제 그런 것들을 한번 다시 한번 매겨가면서 이제 종목 선택하고 추가 매수나 이런 것들을 한번 소개하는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좋은 다음 주도 좋은 한 주 되시고요. 예, 뭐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